안녕하세요. 케이웨더 라이프스타일 예보 정의진입니다. 현재 충청 및 강원 남부 일부 지역에서는 시간당 오 밀리미터의 비가 내리고 있습니다. 중부지방은 흐린 가운데 서울을 포함한 일부 지역에서는 산발적인 빗방울이 떨어지는 곳이 있고요. 남부지방은 가끔 구름 많은 날씨를 보이고 있습니다. 비가 그치면서 낮 기온은 어제보다 오르겠습니다. 서울 이십팔 도, 광주가 이십구 도까지 오를 것으로 보입니다. 미세먼지 농도는 어제 내린 비로 인해 대기가 청정한 가운데 오후에는 서풍 계열의 기류가 형성됨에 따라 대기 오염물질이 다소 늘어나겠는데요. 따라서 전국이 보통 단계가 되겠고 수도권 지역으로는 저녁부터 약간 나쁨 단계를 보이는 곳도 있겠습니다. 주말 날씨 알아보겠습니다. 토요일 경기 북부와 강원 북부 지역에는 낮 한때 오에서 이십 밀리미터의 소나기가 오는 곳이 있겠고 그 외에 충청 이남 지방은 가끔 구름만 많겠는데요. 하지만 일요일에는 남부지방에 비 소식이 있습니다. 낮에 제주도를 시작으로 그 밖에 남부지방은 늦은 오후부터 밤사이 비가 내리겠습니다. 낮 기온은 전국이 삼십 도 안팎의 기온을 보이겠습니다. 오늘은 동해상에서 북동진하는 저기압 후면대의 영향에서 벗어나 점차 서해상에 위치한 고기압 가장자리에 들겠습니다. 자세한 지역별 날씨는 나절 예보로 알아보겠습니다. 중부지방은 대체로 흐린 가운데 일부 지역에 아침까지 비가 오다 낮부터는 구름 많은 날씨가 이어지겠습니다. 낮 기온은 서울 이십팔 도, 춘천과 대전 이십구 도 예상됩니다. 남부지방 구름 많겠고 낮에는 광주와 부산 이십구 도, 대구는 삼십일 도까지 오르겠습니다. 동해안 지방 아침에 비가 그친 이후 구름 많겠습니다. 낮 최고 기온은 속초 이십팔 도, 강릉 이십구 도로 어제보다 덥겠습니다. 바다의 물결은 동해 먼바다에서 최고 사 미터로 높게 일다가 점차 낮아지겠고 그 밖의 해상에서는 영 점 오에서 이 점 오 미터로 일겠습니다. 일요일부터 남부지방을 시작으로 다시 비가 오겠습니다. 비는 월요일 전국으로 확대되겠고 화요일까지 이어질 전망입니다. 날씨였습니다.
날씨 탓하며 여행을 망친 그대. 케이웨더를 보라. 펜션 예약은 펜시안. 나의 패션 스타일 제안까지. 나의 여행 파트너 케이웨더.